안녕하십니까? 청주시민, 청원구 주민 여러분, 충북 이에스지 포럼 대표 김제홍입니다. 저는 강릉 영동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총장 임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 지구적 과제인 기후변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달성과 충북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지원하기 위해 충북 이에스지 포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김제홍은 과학기술 분야 전문성과 세계적 흐름이고 대세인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전문가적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대학에서처럼 정치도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보다 성과로 유능함을 인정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제홍은 청원구에서 태어났고 청원구에서 성장하고 청원구에서 살고 있는 토박이 청원구 주민입니다. 그래서 청원구의 지역 정서와 지역 현안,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청원구가 요구하는 시대 정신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고 피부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청원구의 고향 발전과 지역 혁신을 위해 진심으로 일하는 참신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세종대왕 초정행궁입니다. 초정행궁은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 창제 마무리 작업을 하시던 곳으로 역사적, 문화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훈민정음의 탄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문자 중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창의적 문자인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초정 지역에 훈민정음 상징탑 건립과 훈민정음 공원을 조성하고 문자, 문화 관련 박물관을 유치하여 초정의 문화관광 브랜드 가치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초정 약수는 세계 삼 대 광천수로도 유명합니다. 초정을 중심으로 내수 북이 지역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첨단 과학기술과 연계한 친환경 스마트 치유 농업 단지를 탄소 중립형 단지로 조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정 약수와 연계하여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치유 농업과 치유 산업을 지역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발전시켜 침체되어 있는 지역의 경제를 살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정 인근 지역을 청주공항, 문화체조창, 상당산성, 문보의 지, 태교랜드, 초정지구, 자구산 천문대를 연계한 체류형 치유 문화관광 특구로 지정 발전시켜 청구의 도농 균형 발전을 이끌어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는 청주공항역입니다. 청주공항역은 대전에서 시작하여 세종, 오송, 청주도심, 청주공항으로 이어지는 충청권 광역철도와 동탄에서 시작하여 안성, 진천 혁신도시, 청주공항으로 이어지는 수도권 내륙선이 연결되는 거점역입니다. 저는 청주공항역을 중심으로 공항 복합도시 역세권 개발을 통해 청주공항을 활성화하고 청구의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창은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를 비롯한 국가 첨단 과학산업 전략지로 더욱 확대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청원구의 복합생활 스포츠 타운을 조성하여 전국 규모의 각종 다양한 생활 스포츠 대회를 연중 수시로 유치하여 지역 경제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원구 지역을 첨단 과학산업, 관광과 문화, 치유농업과 치유산업, 생활 스포츠가 융합된 미래형 신성장 융복합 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청원구 주민 여러분, 저 김제홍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정치, 혁신 정치로 청원구를 새롭게 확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